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는 가수가 바로 황영웅이다. 아쉽게도 불확실한 기사들과 불꽃 트롯맨 우승을 앞둔 유튜버들 때문에 하차를 결정하게 되었지만 아직 정식 활동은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이 그의 매력에 감탄하며 그의 출연을 끊임없이 갈구하고 있다. 팬들의 염원을 담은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가수 황영웅을 향한 모든 인기투표에 집중하고 기부 등 좋은 일을 추진하며 개설 1년도 채 되지 않아 무려 4만 명을 모았다. 가수의 이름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수 황영웅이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긴급 커버곡을 게재해 팬들에게 감사함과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다. 컴백을 앞두고 많은 팬들이 설렘으로 가득 차 있지만 이러한 감정은 오히려 가수 황영웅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우리는 가수 황영웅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빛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의 복귀를 서두르지 않고 기다려야 한다. 팬들의 지속적인 성원과 스트리밍을 통해 언젠가는 다시 한번 천둥 같은 박수를 받으며 무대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내일도 새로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황영웅과 함께하는 이번 여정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